자, 여러분들이 라이트룸 preset을 받으신 경우에 모바일에서 당연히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모바일 라이트룸 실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이렇게 라이브러리가 나오고요. 아무 사진이나 하나 찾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하나 사진 불러오시고요. 아래쪽에 보면 뭐 다양한 것들이 있죠. 자, 보시면 프로필 이거를 해서 여기서 preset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. 프로필과 preset은 다른 겁니다. Preset은 사전 설정이에요. 그래서 사전 설정, 그래서 프로필 X 버튼 눌러서 나가서요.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슬라이드 움직이면 중간 부분에 이렇게 사전 설정이라고 보이죠. 이 사전 설정을 우리가 preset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자, 사전 설정 했더니 저는 이미 여행사진 보정이 불러와져 있죠. 그래서 뭐 Cherry Blossom이라든지 Cherry Fantasy 이런 것들 적용해서 바로바로 사진을 보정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여러분들은 가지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. 지금 받은 preset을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. 그런 경우 여기 점 3개짜리를 선택을 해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사전 설정 가져오기가 있죠. 자, 아래쪽에 부분 호환되는 사전 설정 표시, 이거는 체크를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사전 설정 가져오기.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preset을 찾아서 여기서 가져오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어떻게 가져오는지는 다 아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뭐 다운로드를 했으면 다운로드 한 곳에서 찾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압축을 가급적이면 푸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압축 그대로 활용해도 되긴 한데 가끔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다 그래서 압축을 푸시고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. 일단은 뭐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그렇게 불러오면 어디에 나오느냐, 이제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보이시죠? 셰프샤우엔, Autumn Oct, 뭐 이제 제가 만든 preset들이 나오고 있었죠. Pinky Sunset까지, Pinky Sunset, 약간 이렇게 핑크 느낌으로, 근데 sunset 느낌이다 보니까 좀 노란 느낌이 들어오는 그런 preset이고요. 자, 그리고 커피 preset. 자, 이건 좀 더 인상적인 느낌의, 그쵸? 인상적인 느낌의 preset입니다. 이렇게 인상적인 느낌으로 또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Autumn Oct라는 게 좀 제가 pinky한 느낌을 만든 거예요. 이게 핑크한 느낌은 제일 내기가 쉬운 preset인데 아마 또 이미지마다 다 달라요. 그쵸? 그래서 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시고 좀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이, 자, 사진 설정 여기 체크.